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본의 숨은 보석 홋카이도 아사히카와로 여러분을 모시고 가보려고 해요. 아사히카와는 홋카이도 중심부에 위치한 도시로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자연과 맛있는 먹거리가 가득한 곳이에요. 특히 아사히카와 라멘은 일본 3대 라멘 중 하나로 꼽힐 만큼 유명하답니다. 여름에는 라벤더 향 가득한 후라노와 비에이의 꽃밭들을, 겨울에는 눈부신 설경과 함께 아사히야마 동물원의 펭귄 산책도 놓치지 마세요. 시내 중심가의 아사히카와 쇼핑거리는 현지 특산품 쇼핑도 즐길 수 있어요. 신선한 해산물과 과일, 디저트까지 홋카이도의 맛을 한껏 느낄 수 있답니다. 교통도 편리해서 삿포로에서 특급 열차로 약 1시간 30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요. 100년 전통의 간장 제조 과정을 직접 보고 배우는 특별한 여행. 간장의 향과 맛을 비교하며 시식 체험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행의 추억과 함께 직영점 한정 간장을 선물로 가져가세요. 마지막으로 북해도의 맑은 자연이 빚어낸 일본 술, 오토코야마입니다. 약 40종의 다양한 상품을 제공하며 전통 양조 기술과 계절의 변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술 만들기 자료관을 통해 일본 술 문화와 역사를 무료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사히카와에서 특별한 추억 만들어 보세요. 더 많은 여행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